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의 고백을 함께 나눔으로 더욱더 주 안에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아홉 번째 시간 이제 여러분과 함께 세 번째 청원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아는 것과 같이요, 세 번째 청원은 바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어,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청원은 분명히 두 번째 청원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예, 당신의 뜻, 곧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서요, 우리는 분명히 앞선 두 번째, 그러니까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청원에서 살펴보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분의 오심으로 임하게 하셨고요. 또 그분의 다시 오심으로 완성하실 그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야말로 하나님 곧 그 당신의 뜻의 궁극적인 성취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청원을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것을 구하는 것에 이어서요, 보충적인 청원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어, 저는 오늘 이 청원의 의미를 충분히 나누기에 앞서서요, 특별히 이런 질문으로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기대하고 계십니까? 왜 이 질문을 하냐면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지 않다고 여길 만한 수많은 이유들 틈에서 살아간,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요, 세상이 보여주는 소망이 없는 것 같은 현실, 그때로 우리의 현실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또한 실제적인 어려움들도 있고 주변에서 벌어지는 고통의 문제들을 보게 될 때마다요, 사실 우리는 그런 수많은 이유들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어려워지고 우리의 눈과 귀가 지금 이곳 현실에 가두어지게 돼서요, 다른 소망과 어떤 다른 뜻에 기대하지 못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서는 여전히 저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고 그 하나님 나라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기대하고 또 신뢰하고 계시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이 질문 앞에 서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어, 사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의 뜻이 속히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굉장히 열망했던 무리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더라도요, 어떤 그들의 삶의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사도행전 사 장을 보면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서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줬다. 이렇게 성경은 증언합니다. 물론 믿음의 훌륭한 표현이 될 수도 있겠지만요, 학자들은 물론 이것이 이와 같은 공동체적인 삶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근거가 무엇이냐면 바로 주님이 곧 오신다는 기대와 소망이에요. 그들에게 분명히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들에게는요, 분명히 현실보다 주님의 오심이 앞섰던 것입니다. 물론 이와 같은 어, 좀 어찌 보면은 임박했다고 여기는 그 믿음, 그리고 지나친 열광이 주는 폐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겐 분명히 주님의 오심은 소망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그때로부터 오랜 세월이 지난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이 땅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빌며 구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 이 청원 앞에서요, 한번 반문해 보기를 원합니다. 분명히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이 지났다고 해서요, 하나님 뜻이 달라질 것은 전혀 없다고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베드로 사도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하나님 말씀 이와 같다고 증언하지 않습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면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된 것이라 말하고요, 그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세토록 있다고요. 시간이 지나고 시간, 시대가 지나도 주의 말씀은 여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기대와 소망도 여전해야 할 것입니다. 살아있는 그 말씀이요, 이루어지는 광경을 우리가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래서 주님은요, 분명히 이와 같은 확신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소망을 두고 언제나 기도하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청원과요, 바로 앞선 청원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것에 대해서, 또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요, 우리가 기도하라고요. 주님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고서요, 누가복음 보면 이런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요. 조금 풀자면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렇게 질문하시고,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그 기대와 소망을 가진 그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우리가 이 믿음 놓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청원의 의미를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기를 또한 원합니다.
사실 이 세 번째 청원은 어, 앞서 살폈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세워질 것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조금 더 이 세 번째 청원을 정확하게 좀 분석해 보면요, 이 청원은 원래 이와 같은, 그러니까 마태복음 구절을 헬라어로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먼저 본 청원이 무엇이냐면 바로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나서 뒤에 붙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늘에서와 같이, 그리고 땅 위에서도. 그러니까 하늘에서와 같이 땅 위에서도 당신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청원하고 기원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께서는요, 이 기도 속에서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라는 고백을 넣어서 교훈하고 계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있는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요, 이 세 번째 청원에 대한 해설 서두에 그 의미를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되게 중요해서요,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기원에서, 즉 세 번째 이 기원에서는 오타, 이 기원은 하나님의 나라에 의존하며 하나님 나라에서 분리될 수 없는 것이지만, 그러니까 앞서 말한 것처럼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청원과 분리할 수 없는 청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이 청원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우주를 통치하신다는 뜻을 쉽게 또는 즉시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의 무지 때문에 따로 첨가된 기원이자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 번째 청원의 기도를 올려드릴 때요, 하나님이 우주를 통치하신다라는 뜻을 다시 한번 떠올리고 또한 확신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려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더욱 온전히 신뢰하도록 분명히 이 기도의 고백을 주님이 가르쳐 주셨을 것이라고 칼빈은 말하는 것입니다. 전 분명히 그 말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더 나아가서요, 그러하니 특별히 주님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닐까. 저는 분명히 주님의 분명한 의도를 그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이 세 번째 청원, 이 기도의 고백 속에요, 다음과 같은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인가 하면 먼저는요, 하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분명하게 하나님만이 오직 그분의 뜻대로 모든 우주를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환기하게 떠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러함으로 인해서 두 번째로요, 이 땅을 향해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을 다시 확신하며, 또한 그 기도하는 우리가요, 그것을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증명하셨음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그 믿음으로 기도하도록 초청하셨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더 나아가서 이 땅 가운데 아직 하나님의 뜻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현실 속에서도요, 사실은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뜻 안에 놓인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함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에 대해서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는 이 기도의 고백이라고 분명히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이 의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는요, 앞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만이 오직 그분의 뜻대로 모든 우주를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떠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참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그분의 본질상 뜻을 세우시면 이루어지게 되는 분이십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뜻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듯이요, 빛이 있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 나타내시니 곧 빛이 있게 되는 그 장면을 우리는 분명히 성경을 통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뜻하신 즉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뜻을 막아설 수 있는 존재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모르지 않지만요, 그 주권에 대한 확신과 신뢰가 온전한, 정말 그걸 붙들고자 하는 확신과 신뢰가 전제되지 않고는요, 사실 우리가 현실로 눈을 돌릴 때 우리는 현실이 지배하는 것처럼 세상을 오해하게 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은 분명히 기억하게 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분은 본래 저 하늘의, 그분의 뜻은 본래 저 하늘의 영역에서 어느 것 하나도 훼손될 수 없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본질을 기억하라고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일상의 교훈을 통해서도요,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잘 아시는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물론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래서 세상의 그 어떤 힘도 의지도 하나님의 뜻을 막아설 수 없음을 알지만, 우리 주님은 놀랍게도요, 그 하나님의 뜻이 그렇게 거대하고 웅장한 계획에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한낱 참새조차도 날고 떨어짐에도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약을 보더라도요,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는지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모든 일을 성취하는 분이라고 성경 분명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을 행하시되어 그 일을 형성하시고 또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요. 그렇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분의 뜻이 세워지고 또한 이루어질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잘 알듯 저 천상의 영역에서요, 이 땅을 향한 놀라운 계획도 세우셨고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아니, 천상의 영역에서는 사실 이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이미 실현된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 전 우주적인 통치의 계획 속에서 사람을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그분의 구원의 놀라운 은혜로 부르신 그 사건을 찬양하는 그 고백들을 보면요, 특별히 그 중에 사 절과 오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람 안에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전에 세워진 그분의 계획 속에는 이미 사 절 말씀 보면요, 그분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실 뜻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택함 안에요, 완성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이죠. 그분의 기쁘신 뜻대로 그 대상인 우리를 또한 예정하셨다고 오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또한 놀랍게요, 베드로 사도는 그, 그의 표현을 보자면 이미 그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계획하여 놓으신 그 마지막 때에 우리가 누릴 영광이요, 저 하늘에서는 완성되어 있는 것이라고까지 말하기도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이 말씀에서 간직하신 것이란 표현은 정확히 완료형입니다. 사도는 저 하늘에 이미 완성된 우리를 위한 유업과 또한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산소망이란 표현을 쓰는데 그는 분명히 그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이루어졌다는 것을, 아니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그는 분명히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요, 분명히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잘 아셔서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거스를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기도하라고요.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요. 분명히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인데요. 분명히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인데 사실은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많은 현실을 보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니 사실 때론 우리조차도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모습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론 이 모든 허용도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의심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이루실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으니까요. 다만 지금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것에 대한 분명한 신뢰.
그 신뢰가 바로 이 기도의 고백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 주님께서는 그 사실을 우리가 떠올리도록 특별히 바로 그 증거가 되시는 주님께서요, 이 신뢰를 가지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특별히 성경을 보면요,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분명히 이루어져 가고 있음에 대해서 증언해 주는 참 많은 장면들이 있습니다. 아주 대표적으로 우리 주님이 태어나신 그 밤에 있던 광경인데요. 누가복음 보면은 그 광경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천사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고요. 그뿐이 아니라 그 이후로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사실 그, 그 밤 수많은 사람들은 그 아기 예수의 나심도 모르고요, 그 나심의 의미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하늘에서는 찬송과 영광이 올려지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다고 성경이 증언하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가는 그 광경을 하늘에서 목격하니까요. 그래서 주님 세례 받으시는 때 우리가 알듯 세례를 받으시는 그 장면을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소리를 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해요. 하나님 뜻이 분명하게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요, 우리 주님께서도요, 이 땅에 오신 가운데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 특별히 그분의 하시는 모든 일들이 곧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임을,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임을 강조하며 거듭 설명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을 보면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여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요. 또한 육 장 삼십팔 절을 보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그리고 삼십구 절에 그 뜻이 무엇인지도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심으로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이 강력하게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그분의 존재 자체로 증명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어찌 보면 이 기도의 진정한 성취 그 자체이신 겁니다. 그러니 이 성취를, 그러니까 주님을 통해서 이 성취를 보고 믿은 우리는 분명히 주 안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요 오신 당시 세상을 보더라도요, 우리가 성경을 보아 잘 알지만 그때 사실은 세상 권력이 더 강했던 때입니다. 로마의 세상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로마의 지배 아래 유대인들의 지배를 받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 권력이 강력한 중에요, 주님이 오셨고요, 그 오심으로 곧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세상이 흥왕한 듯 보이지만 실상은 아버지의 구원하시는 일들이 아버지 뜻대로 이 땅에서 성취되고 있었음을 분명히 보이시고 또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강하, 강해도요, 세상을 향한 아버지의 뜻은 언제나 이루어져 왔으며 또한 이 땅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 중에서도 특별히 겨자씨를 통해서 아마 우리를 위로하고 확신케 하시는 것이 아닐까 전 생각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을 보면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에 겨자씨 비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길 때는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인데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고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겨자씨와 같이 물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은 것처럼 미약한 줄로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분명히 너무나 확실하게 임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 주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요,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 우리가 좌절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주님이 오신 이후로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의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청원 속에 담긴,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따라야 될 참된 믿음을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그 너무나 분명한 사실, 우리는 하늘의 비밀을 알려주심으로요, 그 복음 안에서 주님 주신 말씀 안에서 분명히 확신하게 된 존재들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니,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믿음 위에 서야 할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며 창세전에 이미 그분의 완전한 뜻을 세우시고 완성하실 것을 또한 선포하신 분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 기도의 고백을 드릴 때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라고 고백하며 우리는 결코 흔들릴 수 없을 것입니다. 고대하고 열망할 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면서요, 우리가 산 이 땅이 보여주는 그 어떤 모습이 우리를 속이고 우리의 눈과 귀를 가릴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을 향해서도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음에 대해서 우리는 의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요, 더 나아가서요, 두 번째로 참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 안에 사는 우리의 모습이요. 이 기도를 드릴 때요, 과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말하면서 과연 뜻 안에 사는 우리는 어떤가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두 가지 모습을 특별히 제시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요.
먼저는 너무나 잘 아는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밤 기도하실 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어떻게 보면 뜻이 이루어지다라는 그 고백의 가장 궁극적인 모델은 바로 이 모습이 아닐까 전 생각합니다. 더 첨언할 필요 없겠죠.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요 기도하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부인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땅에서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를, 우리가 이 기도 속에서요 주님을 떠올리고 이와 같이 기도하신 주님 떠올리면서요 주님의 도우심 구하며 또 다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의 뜻을 위해 사는 우리가 되겠노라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이와 같이 그 잃은 양 비유를 하시고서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고요. 하늘의 뜻을 우리에게 밝히 보이시며 그 하늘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 하늘의 기쁨이고요. 또한 여전히 그 하늘의 기쁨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우리가 소망하며 또 기도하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변의 영역을 살피면서요. 이 말은 전도하자 이런 말 아닙니다. 우리의 그 어떤 행함에 더 많은 무게를 두자는 의미가 아닙니다. 무엇으로 우리가 이 하늘의 기쁨을 이루어야 할지를 입체적으로 고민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은 완전히 무너뜨리고요, 그저 길거리 나가서 사람들을 향해서 전도하는 일에 힘쓰는 것, 물론 극단적인 표현이긴 하지만요, 그것도 하나님의 기쁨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경계, 또 이웃과의 관계, 아니 우리의 가정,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요 하늘의 기쁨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참 많은 고민과 또 많은 생각과 많은 믿음의 결단을 통해 살아가야 할 것에 대해서 분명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의 뜻을 위해, 하늘의 기쁨을 위해 조금은 수고스럽지만 더 고민하고 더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 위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이와 같은 믿음으로 간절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의 고백을 나누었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날마다 신뢰하며 살고, 또한 우리도 그 아버지의 뜻 안에서 거하며 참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광경을 그 뜻 안에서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